이게 형님 키가 작으니까 형님이 무조건 던져야 돼. 안 나가도. 그러니까 줄 데가 없다. 스콜라가 형님이랑
어!
스콜라가 형님이랑 천원밖에 없는데.
승현이를 가능하면 살려야 돼.
아니 아니 승현이 몸도 안 풀어가지고 저 자리 못 옮겨. 차라리 형님이 해라. 제일 안 저 정도 던질 거야.
어우야. 놔두면 안 된다.
박스 해야 돼, 박스.
놔두면 안 된다. 놔두면 안 돼.
나가야 돼요. 다 던집니다 이게.
지난주 수요일에도 잘 넣었다. <laughs>
언제?
지난주 수요일날 이 그 아이디랑 공무원팀이랑 같이.
현민도 왔어요?
제가 다 했다.
형, 맞아 맞아 드리블 맞아 형님.
어? <laughs>
마이크 떠라. 마이크 끌렸다.
아이씨 또
잠깐만요. 잠시만요. 십육 대 십이. 몰라 지금.
있었어요. 점수 이 대 육으로 나가.
나가야 돼요. 이거 힘이 늦는다.
계속 저렇게 던지게 두면 안 되는데 내 감 잡아.
이게 거의 올가드 올가드. 이거 다 나와야 돼요.
괜찮아. 어, 좋. 오른손, 오른손은 불안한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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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빡하다, 빡빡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이, 어, 이게
저렇게 하게 두면 안 되는데. 막을 수가 없지만은. 좋다.
발 맞아, 발 맞아.
자유투 넣으면 된다. 자유투 넣으면 된다.
야, 수비할 때 올가드, 올가드 거의 나가줘야 돼. Good shot, good shot.
아이, 좋다, 좋다.
수비 좀 빡세게. 승현 더 올라와야 돼, 승현아, 더 올라와야 돼.
오. 아이고야. 친절하게 줘, 친절하게 줘. 친절한 패스를 해줘.
아, 똥, 똥창, 똥창. 좀 good.
저 친구는 항상 저 타격에 던져. 비율도 좋고 점프를 탄력도 있고.
응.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이고. 두 명이 그냥 다 뺏기지 뭐. 아이고.
붙어서 세워야 돼. 다 뚫리로 그래.
우리랑 우리랑 다르다. 저런 저런 off balance에서 다 메이드 한다. 우리야 off balance에서 메이드를 못 하는데.
공이랑 사람 같이 보면 돼. 됐어 됐어.
아이고야.
사마 네가 해야 돼. 패스 안 돼. 세워라 그냥.
파울을 너무 안 쓰는데. <laughs> 좋다.
아이고 씨발. 촬영자가 멍 때리고 있네.
잘도 넣으면 된다. 잘도 넣으면 된다.
Good shot 형, good shot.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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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자, 수비 수비부터 파울 해도 돼.
그렇지. 차분하게 넣으면 된다. Good shot. 아이고.
어, 패스 좋다. 어.
과정 자체가.
응.
봤어. 정훈이 보세요. 추적해야 됩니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어어 좋다 좋다.
아, 정우 왜 이랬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저거. 세 개 다 그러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짜 공짜. 공격 나쁘지 않아. 수비 수비.
와, 또 이러고 가.
앞에 앞에.
수비 지쳤다. <laughs>
에이.
나이스 패스. 괜찮아 괜찮아. 오.
아.
자기 타이, 자기 타임이야.
아.
수비도 좀 걸어주고 해야 되는데. 좋다 좋다. 아이고. 흘려?
응?
일 쿼터는?
나 그거 잡아줘. 그건 아, 자유투. 난 들어간 줄 알았어.
와.
한 개 더, 한 개 더.
어, 이십육 점 줘.
아니, 네.
어.
나이스 나이스.
공격.